안녕하세요. 부산의사 김경렬입니다. 드디어 저한테도 이 실버 버튼이 왔습니다. 바로 한번 뜯어보죠. 이렇게 실버 버튼 받았습니다. 당연히 진짜 은은 아니고요. 좀 가벼운 게 플라스틱 재질인 것 같아요. 뒤에는 이렇게 벽에 걸 수 있게 구멍이 두 개 뚫어져 있고요. 제가 고등학교 졸업할 때 개근상 받은 다음에 상 같은 거 받아본 적이 없었는데 세계를 지배하고 있는 우리 구글한테 이렇게 상을 받으니까 참 기분이 좋네요. 이게 다 11만 5천 명의 저희 구독자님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실버 버튼 받은 기념으로 어떤 영상을 찍으면 좋을까 생각을 해봤었는데 다른 유튜버 분들을 보면 수익 인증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11만 유튜버의 수익 인증을 해보겠습니다. 바로 수익부터 보시면 4월 달은 아직 다 안 지났으니까 3월 수익이 815달러, 1200원 환율로 계산하면 100만원 정도 되겠죠. 2월이 1009달러, 1월이 666달러, 12월이 933달러, 11월이 좀 많네요. 1481달러. 좀 더 과거를 보면 작년 8월 달에 제 채널에 피크를 찍었어요. 무려 6190달러.
와우.
그러니까 700만원 넘게 들어왔는데 딱 그 한 달만 그랬고요. 그 이후로는 거의 100만원 왔다 갔다 하는 수준입니다. 유튜브가 특정 채널을 푸시해줄 때가 있어요. 보통 구독자 1000명, 10,000명, 그리고 3만 명쯤에서 한 번씩 푸시해준다고 하는데 제 채널은 작년 7월 달에 구독자 2만 5천 명쯤 됐을 때 유튜브에서 갑자기 정말 많이 노출시켜 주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수익이 피크를 찍었고 제가 잠깐 장밋빛 미래를 꿈꿨었는데 딱 한 달만 그랬고 그 다음부터 다시는 그때 수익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유튜버분들 구글이 푸시해줄 때 좋은 영상 많이 만드셔야 돼요. 타이밍 놓치면 다시는 그 시절이 돌아오지 않습니다. 어쨌든 11만 유튜버인 제 한 달 평균 광고 수익은 100만원 정도고요. 여기에 5월 되면 세금도 내야 되기 때문에 순수익은 100만원이 훨씬 안 된다고 볼 수 있어요. 구독자 수 대비해서 그렇게 높은 수익은 아니죠. 어차피 수익은 영상 조회수에 비례하는데 저도 본업이 있기 때문에 영상을 그렇게 자주 업로드하지는 못합니다.
보통 일주일에 하나, 많이 올리면 2개 올리는데 그것도 혼자 촬영 편집하는 거라서 사실 좀 빠듯합니다. 요즘 의사 선생님들 유투브 많이 하시는데 보통 병원 홍보 목적으로 직원 고용해서 하시거나 아니면 유투브 제작업체 통해서 영상 찍으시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 저는 유투브 처음 시작할 때 케이시 나이스탯이나 피터 맥키논, 브랜든 리, 그리고 한국에서는 용호수님 채널 보면서 시작했기 때문에 유튜버는 혼자 기획, 촬영, 편집 다 해야 된다는 그런 <laughs> 고정관념이 있어요. 그래서 따로 직원은 안 쓰고 그냥 저 혼자 일종의 취미 활동으로 유튜브를 즐기고 있습니다. 어쨌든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계속 즐길 수 있게 해주시는 11만 5천 명의 구독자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고요. 앞으로도 1일 1영상은 못하더라도 일주일에 1영상 정도는 꾸준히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돌아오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야, 참 멋있긴 멋있다.